와, 복숭아 아직도 있다. 예쁘다. 그지? 이거 봐. 진짜 예뻐. 영천이 복숭아로 유명하지. 그때보다 이르다 지금이. 아직 복숭아가 있으니까. 갑시다. 출발. 고고싱. 와. 어머, 저거 뭐야? 여보, 저거 뭐예요?
올빼미.
와, 올빼미 진짜 크던데. 아, 지난번에 왔던 딱 그 저수지. 굉장히 작다, 그지? 소류지 풍경, 계곡지, 산속의 비밀 저수지. 저기 작은 두봉도 하나 있고. 와, 좋다. 딸기 덤불. 여보, 딸기 덤불도 좀 쳐주라. <laughs> 맛있다. 오늘 간식, 몽실통통, 아이스 커피, 한라봉, 옥수수. 자, 우리 찌 편성을 다 했죠. 아니, 대편성을. 나는 2대, 언니도 2대.
나 세대.
3대예요?
네.
씨, 왜 맨날 3대예요? 나랑 달라요. 원래 못한 사람 2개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내 운동 능력이 좀 좋아지면 한 개 더.
<laughs> 그래요. 그러면 우리 오늘 내기는 뭐 하지? 쌍끌이 할까? 쌍끌이 되겠나? 그럼 쌍끌이 말고 많이 잡는 사람 해서 3분의 2 현이는. 맞지? 응? 잡았어 벌써? 한번 봐요. 벌써 잡았다고요? <gasps> 우와, 잠깐만, 잠깐만. 진짜, 와, 여기 대박인데? 와, 여기 대박인데? 벌써 이렇게 나와?
여덟치.
와, 그거 잘생겼다.
여덟치.
그지?
응.
이열.
여덟치.
예뻐요.
잘 찍었어. <gasps> 주둥이 정말 크다. 입이 진짜 커.
20 한 4cm 정도 되겠다.
이야, 축하한다. 나도 빨리. 계곡지 붕어의 특징은 입이 큽니다.
아니요, 주둥이 각도를 보세요.
주둥이 각도가
이렇게 됐어요. 여기가 각이 딱 져 있어요. 이렇게.
왜 그래? 이유가 뭔데요?
나 잘 모르겠어요.
치, <laughs> 그 이유를 알아야죠.
<laughs>
중요한 건 이유예요. 방생.
잘 가.
잘 가요, 붕어씨. 또 놀러 오세요.
야, 정말 가까이 왔어.
나한테 먹으러 와.
1대0.
오세요. 그러면
또 잡았어요.
아씨, 자리 바꾸자. 뭐예요, 허니민 씨. 이건 사기 아니에요? 이것은 사기가 아니신가요?
여사치봉.
사기가 아니신가요?
여사치봉입니다.
나 없는 데만. 잘 가세요, 붕어씨. 가지 말고 나한테 꼭 오세요. 아니, 내 자리에 붕어 없잖아요. 난 꼼짝도 안 하는데요, 내 거는요. 여보, 찌 또 없어졌어. 꽝입니다. 또 움직이나. 움직인다. 세 마리. 우리 크기로 하자. 안 되겠다. 여보.
그래?
크기.
<laughs>
흔히 8치였지?
응.
사이즈로 가겠어요, 오늘은. 가시겠어요? 아, 나 왜 입지?
저기가 원래 월청 대섯 마리 나오던 자리지.
제 자리 가요.
응.
근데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불공정 낚시예요. 왜냐, 허니는 세대잖아요. 이거 찌가 안 보여서 참. 이거 낚시하겠어요. 아씨, 내 옷 또 왔어? 와씨. 우와! 우와! 와, 허니 벌써 4마리가. 난 언제 오나요? 일단 얘는 소용없어. 왜냐하면 크기니까.
여보, 저기 쭉 올라왔다. 여보, 저기 쭉 올라왔다. 빨리 잡아라. 와, 와, 큰 거 같아, 쟤는.
응.
빨리 잡아라. 오, 와, 와, 큰 거 같아, 쟤는.
아, 아니.
아, 내 낚싯대 꼬였잖아요. 쌍끌이. 쌍끌이. <laughs> 쌍끌이 되겠습니다. 이열. 오늘 쌍끌이 되겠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와, 와, 잠깐만. 씨, 나도 한번 찍자. 아니야, 내 쌍끌이 이럴 줄 알고 쌍끌이 안 했어.
쌍거리 할 걸 그랬어.
아니야, 내 쌍끌이 이럴 줄 알고 쌍끌이 안 했음. 허니, 내 낚싯대 꼬인 거 아이가? 아니구나.
그렇겠어.
와, 부럽다.
부러워. 부러우면 지는 건데.
<laughs> 아이. 그럼 벌써 5마리 잡았나?
그렇게 됐네.
6마리가. 그리고 이거는 내가 알려준 거야. 맨날 잡고, 맨날 첫날 잡고, 나는 한 마리도 못 잡고. 7마리. 7마리 신공. 잘 가요, 붕어씨. 허니는 3개 다 들어왔네, 맞지? 나는 왜 안 나와? 8마리? 연상을 봅시다, 붕어 연상.
4, 4, 4.
와, 바람 좋다. 내 장어는 또 한번 찍어준다, 내가. <laughs> 오예. <laughs> 붕어도 허니한테 완전 다 몰빵이고요. 몰빵 붕어 잡으시고요. 얘는 지금 9마리째인데. 나 여기서 처음 붕어씨 수술한 날인데요.
붕어 최고 봐라. 조그만한데 최고가.
빵이 크네요.
가물치 때문에 안 잡아먹히려고.
이야.
가물치가 있으면 빵이 있지.
와, 큰 놈이가. 와, 조심하세요. 걸렸는 거잖아. 어떡해, 나무에. 내가 빼줄까? 내가 빼줄까? 아이고. 와. 와, 살렸네, 이거. 이야, 귀엽다. 와, 여섯치야?
6치에 가깝다.
예쁘다.
얘들 체구가 있지, 그치? 작아도.
빵빵해요.
가무실 때문에. 가무치 때문에.
잘생겼다, 얘.
넙떡하다. 큰 거 잡으면 정말 크겠다.
그러게. 잘 가세요, 붕어씨. 나한테 오세요. 아, 자꾸 뿌리지 마세요. 그것들 먹는다고 내 거 안 물잖아요. 바다 먹기 신경도 잘했는데. 이렇게 잘하지 나. 이거 그대로 놔둬 가도 되지? 아주 작은 둠벙. <laughs> 진짜 조그만했네. 여기 물고기 있을까? 여긴 없겠지? 여보. 엄청 작은 둠벙. 딱 봐도 안 나오게 생겼다. 가자. 둠벙에. 바람이 분다.
와, 10마리? 10마리? 완전 얘가 제일 작다, 여태까지 중에.
<laughs>
맞지? 아이씨, 좋겠다.
예.
붕애기씨 잘 가세요, 붕애기씨. 와, 한라봉. 이쁘게 생겼네. 허니 있지? 내가 좀 땡기자.
자, 당겨.
됐어요. 와, 와, 좀 큰다, 요거. 와. 아이씨, 내 배. 야, 이리 와. 이리 오세요. 근데 <laughs> 잡았습니다. 썸네일 하겠습니다. <laughs> 가까이서 한번. <laughs> 이야. 자요.
와, 이거 6시야?
얘들은 진짜 빵이 커요. 그지? 근데 색깔 진짜 예쁘다. 붕어씨 놀랬습니다. 여기는 붕어 잎들이 진짜 커. 안녕히 가세요, 붕어씨. 또 놀러 오세요. 근데 거기 내가 그때 밤낚시했던 데는 애들이 길쭉하고 막 심해가지고 없었잖아요.
별로 안 튀지. 물 색깔이 뿌겠잖아.
근데 여기는 진짜 황금색이다. 반짝이는 금색. 예쁘네.
형님, 이제 옥수수 좀 바꿔주자.
오, 나 입질 왔다.
아직, 아직 기다려, 기다려. 됐다, 땡겨.
잡았습니다. 아씨, 터졌어요.
아, 땡겨.
묵직했는데요. 아, 꼬였어.
좀 컸었는데.
어떡해, 꼬였다. 잠깐만, 이거 잘 풀어봐야겠다.
일단 대부터 내려놓고 할게.
아니, 배를 내리면 얘가 안 돼. 타이밍 딱 맞았는데. 자, 다시 오도록 해.
요렇게 던져.
씨. 우와! 와, 찍어줄게. 그래도 6치는 되네요. 5치는 되네요. 6치인가요?
6시.
아니, 11마리가. 잘 가세요, 붕어씨. 나한테 오세요. 됐다.
오, 왔어요.
일단 잡아볼게.
와, 씨. 황금잉어.
색깔이 다르다.
황금잉어.
그지?
색깔 예쁘네. 황금.
와, 진짜 노랗다, 얘는.
와, 얘 진짜 노랭이네.
응. 노래요.
예쁘다. 자, 잘 가세요, 황금잉어씨.
붕어씨.
아, 황금붕어씨. 아니, 13마리인가?
찍어 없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하.
15마리가.
비틀어졌어.
보자.
입이 비틀어졌어.
입이 왜 비틀어져요?
이건 아마 주범 우리지. 우리가 아닐까.
아니, 작년에.
응.
잘 가요, 붕어씨.
우리가.
잘 가세요, 붕어씨. 잡자. 됐나?
먼저 잡는 사람이 이제 낚시 끝나는 거지.
그렇지.
한 사람 잡는가 동시에 낚시가 다 끝나는 거지.
당연하지. 진짜.
그리고 우리는 이제
어? 아씨. 잠깐만. 와, 크다, 크다, 크다.
서든 개,
나 오늘도 깡치고 가는데.
서든 개,
서든 데스 타임. 아이, 진짜.
서든 데스에 정확히 후킹.
진짜. 와, 크다.
근데 어렸을 때 공격당한 자리.
아, 맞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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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자. 여기가 흠뻑 파였네.
이게 꼬리가 굵잖아, 여기에 비해서.
응.
이런 봉들이 빨리 커.
아, 진짜? 나 찍어주세요. 붕어씨. 됐죠? 나 여기서도요. 나 여기서도요. 붕어씨, 흔들리지 말고요. 자, 사진을 하나 찍어둬요. 이 찰칵으로요. 잘생긴 붕어씨, 잘 가세요. 잡자. 두 번째 연장 깡치고 갑니다. 이렇게 예쁜 저수지에서 <laughs> 꽝 maybe. <laughs> 아, 진짜 꽝 maybe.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요. 나를 따라오시오. 나를. 내가 먼저 가볼게요.
나 이쪽으로
그래? 나는 90도 각으로 올라가겠어요.
짜잔, 내가 먼저 왔지? 지름길로. 뭐 비록 깡이긴 하지만 신나게 재밌게 하고 갑니다. 아니, 나 덕분에 돈가스도 얻어먹지요. <laughs> 그러니까. 하하. 언덕을 다 올라오면, 아, 이거 모과꽃 진짜 예쁘다. 깡치기 하고 갑니다. 그래서 예쁜 곳이어서 기분 되게 좋죠.
응.
맞지? 한 15마리 잡았나?
응.
좋겠다.
낚시 스킬을 있는 자리에 앉았어.
응. 아니, 거기가 딱 봐도 포인트인지 알고 있었는데 나무에 걸리니까 못 앉는 거잖아요. 맞죠?
몬이 아니라 못.
못 <laughs> 못 앉는 것. 아, 맞지? 돈가스 엄청 크게 나왔다. 시골에서 먹는 돈가스예요. 여기가 진짜 웃겨. 많이 드세요, 헌행미 씨. 이런 날이 없을 거예요. 앞으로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공짜로 맛있어. 달다.
와, 솜씨 같다. 이야.